가방에 뭐가 있지? 이 마스크가 유용하겠네. 로브 실루엣을 그려요. 엘사, 입어봐.
Okay.
가장자리로 넘어갈게요.
Hmm.
모두가 마스크를 써야 하죠.
Mm.
엘사, 가여워라. 무슨 일이니? 오늘 의사 롱레그의 근무 시간이에요. 환자를 봐야 할 시간이죠. 다음 오세요. 소닉이 문 앞에 나타났어요.
Hi.
부주의하게 달린 탓에 부상을 입었죠. 붕대가 필요해요. 차트를 보죠. 선생님, 붕대가 필요하다고요. 쉽네. 붕대보다 더 좋은 치료법을 알고 싶나요? 강한 hug. 그녀가 그녀의 긴 팔로 고슴도치를 안아요. Oh yeah, 나 건강하다. 어? 엘사, 무슨 일이야? 의사쌤, 몸이 안 좋아요. 힘이 사라졌고요. 내 hug가 모든 걸 치료해줄 거야. 그녀가 엘사를 안아요. 멋진 포옹이네요. 어? 뭔가 잘못됐어요. 엘사에게 긴팔이 생겼죠. 이게 무슨 일이야? 원래 안는 건 부작용 없었는데. 신기하다. 엘사를 위한 새로운 룩을 만들어봐요. 아가, 네 팔 어디 갔니? 와이어를 준비해요. 틀이 완성됐네요. 볼을 고르고 빛나는 천에서 동그라미를 잘라낸 후 프린지를 더해줘요. 금색 눈송이네요. 엘사가 가는 곳엔 눈자국이 그녀를 따라다녀요. 핸들 차례예요. 레이스 커프가 달린 눈처럼 하얀 장갑이 특별한 룩을 만들어주죠. 올라프가 궁전에 혼자 있어요. 엘사는 병원에 있고 난 너무 슬프고 커피 한 잔과 책, 내 유일한 친구들이 저기 있네. 갑자기 긴팔이 그에게 닿아요. 아, 누구야? 누구게? 어, 너 왔구나. 우와, 팔 진짜 기네.
Uh-huh.
그래, 의사쌤 선물이지. 뭐 읽어?
Hmm.
그냥 동화. 나도 책 꺼내야지. 이런 긴팔이면 선반에 닿기 아주 쉽다고.
Hmm.
근데 글자가 너무 작네. 읽기 어려워. 안경이 필요하겠다. 원하는 걸 얻었네요. 어, 훨씬 나아. 새로운 힘이 엄청 유용하네. 병을 그네로 만들어봐요.
별과 큐빅으로 디자인을 꾸미고 플라스틱 바구니가 시트를 대신할 거예요. 우와, 안에 뭐가 많네요. 반짝이가 정말 매혹적이에요. 아이들이 분명 그늘 좋아할 거예요. 자매가 공원을 걷고 있어요. 아이들이 좋아하네요. 나 저기 가고 싶어. 나도. 너무 재밌어요. 근데 갑자기 뭔가 잘못됐죠. 위에 갇혀버렸어요. 도와줘요. 아래 누구 없어요? 우와, 어떻게 쟤들을 아래로 내리지? 엘사가 도와주러 와요. 그녀가 아이들에게 손을 뻗었고 이제 자유예요. 괜찮아. 이제 안전해. 네 엄청난 팔이 아이들을 구했어. 엘사의 또 다른 착한 일이네요. 인조털 조각을 자르고 가장자리를 꼬맨 후 테이프로 슬리브를 감싸요. 리본 비즈에 액세서리를 붙이면 긴 슬리브네요.
Wow.
엄청나게 긴 팔에게 딱 필요하던 거죠. 너무 추워. 이 긴 장갑으로는 충분치 않아. 이제 너무 추운데? 요새가 근처에 있었어요. 저기, 저 몸 좀 녹여도 될까요? 물론이죠. 낯선 사람. 따뜻한 차 좀 드세요. 몸을 녹여줄 거예요. 고마워요. 맛있다. 가는 길에 가져가요. 우리 할머니가 주신 거예요. 소녀가 뚜껑을 열자 이게 뭐죠?
Hmm.
긴 복실모피예요. 엘사의 긴팔에 딱 맞네요. 너무 아름답고 따뜻하기까지. 내 선물을 좋아해서 다행이네요. 멘토스 박스를 비워줘요. 동그라미가 나타났네요. 동그라미 틀을 그리고 색이 바뀌고 있어요. T 모양의 스틱을 연결하면 이 웨이브 디테일이 완벽하게 맞아요. 가장자리엔 신호등도 있네요. 얼음이 사방으로 흘러요. 이 작은 포니들의 신호등이 고장났어요. 언제 길을 건너야 하지? 아무것도 확실치 않아. 색이 뒤섞였어요. 운전자들이 혼란스러워하고 그리고 사고까지 있었죠. 도와줘요. 큰일 났어요. 구조 요청의 외침이 엘사를 그들의 세계로 순간이동시켰어요. 그녀의 긴 팔로 엘사가 차를 뒤집고 신호등을 고쳤죠. 그래, 이제 모든 게 전과 같다. 고마워, 엘사. 이제 그녀에게 재밌는 친구들이 많아졌네요.
화려한 샹들리에를 만들어요. 투명한 탑에 LED를 두고 큐빅 리본으로 디테일을 꾸며줘요. 이제 와이어 패턴이 있네요. 아름다운 샹들리에예요. 고드름을 파랗게 칠하면 모든 게 반짝이죠. 큰 크리스탈을 더하면 베네치아 샹들리에가 전체 인테리어의 포인트가 될 거예요. 올라프는 홀을 장식하느라 바빠요. 축하 행사 준비하고 있어. 우리 테이블 준비됐고 샹들리에도 준비됐지. 잠깐, 전구가 안 켜지네? 수명 다 됐나봐. 새로 갈아야겠어. 그래, 이제 나사를 사용해보자. 이런, 너무 높아. 올라프, 무슨 일이야? 샹들리에까지 손이 안 닿아. 바보, 나를 불렀어야지. 내 긴팔이면 쉽다고. 복도가 밝혀졌어요. 성공이야. 친구들이네요. 우리 맞춰서 온 거지?
Hey.
물론이지. 너희가 와서 너무 기뻐. 앉자. 부싱을 자르고 빈 판지에다 둔 후 광고판을 설치해요. 모든 걸 은색으로 칠하고 조약돌 밑에 지지대를 숨겨봐요. 후레쉬를 숨기면 라리루 광고판이 밤낮으로 빛나죠. 노동자가 새로운 광고판을 설치하려고 해요. 조심히 올라가야 돼. 양동이를 여기 두고. 아직도 안 되잖아. 붓으로도 거의 안 닿는데? 으아! 그녀가 떨어졌어요. 아, 이 일 너무 힘들다. 다쳤니? 내가 일어나는 거 도와줄게. 고마워. 광고판을 못 걸면 사장님이 화내실 거야. 그런 일은 없을걸? 내 팔을 봐. 같이 해보자. 소녀들이 일을 시작해요. 조금의 노력으로 광고가 올라갔죠. 예, 됐다. 우리 엄청난 팀이야. 쓰레기장에 가봐요. 다음 스타가 사는 곳이죠. 이 고양이가 와이어에 엉켰네요. 야옹 소리가 들리네. 누구한테 문제가 생긴 거지? 가여워라. 내가 도와줄게. 겁에 질린 소녀가 변기 위에서 뛰어내려요. 아가, 괜찮니? 걱정 마. 나에게 엄청 중요한 거야. 라리루, 제발 도와줘. 와이어를 꼬아요. 이제 스프링이 생겼네요. 얼음 크리스탈로 꾸미고 멋진 팔찌. 핸드메이드예요.
엘사, 이거 네 거야. 해봐. 우와, 특이한 팔찌네. 딱 맞아. 소녀들이 빠르게 친구가 돼요. 선행은 100배로 돌아오거든요. 플러그를 마법의 징으로 바꿔봐요. 우와, 마법의 크리스탈이 가운데에 생겼어요. 판지와 스틱으로 스탠드를 만들고 체인에 징을 건 후 선반을 조약돌로 뒤덮어요. 사방에 이끼가 가득하네요. 스틱을 걸면 징이 마법 같은 성질을 갖고 있어요. 엘사가 긴팔을 가지고 사는데 지쳤네요. 재밌긴 한데 내 자신이 아닌 느낌이야. 마법의 벌레가 마법의 징을 가리키네요. 엘사가 충고를 들었고 덩쿨 뒤 마법의 징이 그녀를 기다리죠. 공주가 지팡이를 움켜쥐었고 그녀는 온 힘을 다해 악기를 연주해요. 마법의 안개가 그녀 주위를 뒤덮었고 엘사의 팔이 정상으로 돌아왔네요. 예, 다시 내가 됐어. 내 힘을 써보자. 됐네. 긴 팔은 나보다 의사에게 잘 어울렸어.